결국 음, 돈은 늘어나지만 우리가 물가 상승분 보면 돈의 가치는 좀 하락하는 것이고 그 모든 것들은 사실 시간의 가치라는 것으로 귀결되는데 요즘 보면 미래 잘 먹고 잘 살려고 시간을 들여가면서 투자하는데 사실 현실은 좀 그렇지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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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에 대해서 좀 전문의가 봤을 때는 최근에 이 재테크 공화국이 된 이 풍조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사실 지금 재테크를 다 안 하면 벼락거지가 된다. 뭐 오천만 명이 다 주식 투자나 뭐 다른 투자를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clears throat> 뭐 일부 건강해 보이기도 합니다만 되게 굉장히 그 불안해 보이는 문제 중에 하나가 미래에 대한 어떤 불확정적인 행복이나 여유를 위해서 오늘의 시간을 너무 퍼붓고 있잖아요.
네.
저는 이게 시간 대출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대출.
음.
예.
음.
왜냐하면 우리가 이거를 지금 어 미래의 그 부를 좀 내가 약간 여유를 가지면 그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몇십 년 후에 편하려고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을 다 미루고 투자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음.
음.
운동해야죠, 연애해야죠, 본업에 집중해야죠, 공부해야죠, 뭐 공, 어떤 약간 여행을 갈 수도 있고요. 내가 이십 대, 삼십 대에 해야 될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에 올인하고 몇십 년 후에 그게 돌아오지도 못, 그 확정할 수도 없는 보상을 노리고 정말 무모할 정도로 올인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오늘의 시간을 팔아가지고 미래에 보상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불확정적인 어떤 그 시간을 노리고 지금 시간 대출을 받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참 오늘의 땀이 미래에 대한 행복을 이어지긴 하는데 오늘의 또 그 가치가 높은 시간을 할애하면서까지 미래의 불확실한 이런 시간을 산다는 것이 시간 대출이라는 말씀을 좀 주셨지만 그렇기 때문에 아까 백인재 부센터장님이 말씀 주셨던 것처럼 사실 날이 갈수록 유동성 늘어나고 시간의 가치 또한 돈의 가치는 하락하는데 자, 칠 퍼센트 아까 말씀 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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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백인재 부센터장님. 그럼 뭘 사야 돼요?
그렇죠. 어, 뭘 사야 되는지, 뭘 투자해야 되는지, 제가 투자의 당이라고 얘기해 놓고선 그, 그 알맹이를 빼면 안 되겠, 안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준비한 장표 하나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어, 우리 딴 거 다 오르는데, 어, 제 월급만 안 오르고 우리 월급만 <laughs> 안 오른다고 맨날 우리가 푸념하잖아요.
네.
장표 보여주시죠. 무엇을, 무엇을 사야 하나 보시면은, 음, 어, 계속 안 보여주시네. 아, 제가 보여드려야 되나? 아, 아, 제가, 아, 네.
네, 아니요. 얘기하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네.
그, 이 장표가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어, 이천이십 년까지의, 어, 주요 어떤 그 투자처에 대한 상, 상승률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요게 제가 그 알고이즘이라고 이비에스 교양 유튜브에서 이진우 프로님, 여기 삼 프로 이진우 프로님이 한번 강의하신 게 있는데 그 내용 보면서 제가 요건 좀 발췌했어요.
네. 음.
너무 표현을 잘해주셔가지고, 아, 그거 한 번씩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공부가 됩니다. 어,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어, 이천이십 년까지 봤을 때는 코스피가 열여덟 배, 상승을 했어요. 코스피에 투자했으면은 열여덟 배를 상승을 취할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강남 아파트를 그럼 샀다? 그러면 약 여덟 배 정도, 어, 수익이 났을 거고요. 그냥 전국에 있는 어떤 아파트든지 샀으면은 약 다섯 배 정도 상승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 이 장표를 보면 뭘 사야 됩니까? 어, 모두가 다
코스피.
음.
코스피를 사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겠죠.
네.
그죠?
네.
근데 다음 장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 장표 보시면은, 어, 똑같은 차트처럼 보이는데 코스피는 약 세 배 상승이고요.
어, 뭐지? 오.
어, 강남 아파트는 약 오 점 오 배 상승입니다. 어, 그러면은 이 세 배와 오 점 오 배는 누가 더 이겼습니까? 강남 아파트 사는 게 이겼잖아요. 그렇게 보시면은 되지만, 근데 이게 이 차트의 가장 맹점이 뭐냐? 아, 아까 전에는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시작됐던 음. 거고요. 어, 지금 장표는 천구백구십 년에 만약에 투자를 시작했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결국에는 차이는 결국 타이밍이냐라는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타이밍을 잘 봐서 사세요. 타이밍이 좋을 때 사셔야 됩니다. 떨어졌을 때 사야 됩니다. 라는 답을 나와야 되는데 그 답을 제가 지금 드리려고 지금 이 장표를 준비한 건 아니고요. 그 다음 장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자, when, 어, how long, 어, 그 어떤 거가 언제 사느냐, 그럼 얼마나 오래 갖고 있느냐, 요거에 대한 차이인데요. 결국 부등호를 제가 how long으로 제가 얘기를 드린 거는 보세요. 매수한 지 육 개월 후 코스피 기준으로 했을 때요. 어느 시점에 사든지 간에, 어, 이 이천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사이에 어느 때부터 사든지 언제 사든지 육 개월 후가 지나면 올랐을 확률은 오십칠 퍼센트, 내려갔을 확률은 사십삼 퍼센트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일 년 후다? 그럼 육십사 퍼센트, 내려갔을 확률 삼십육 퍼센트라는 거죠. 아, 근데 이제 의미 있는 그 오십칠과 사십삼, 이제 오 대 오죠 거의. 뭐 이제 육 대 사 이 정도 가지고 그러면 투자를 하냐 이런 거는 약간 조금 그 권유하기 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삼 년 후면 되게 의미 있는 숫자가 나오는 것 같아요. 한 팔 대 이 정도로, 어, 어, 올랐을 확률이 더 높다라는, 어느 타이밍에 투자하든지 간에. 오 년 후 거의 구 대 칠입니다. 구십삼 대 칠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코스피 같은 주식을 투자한다면은 길게 보고 how long, 오 년 이상 내가 투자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가, 아니 그런 어떤, 어, 그 그렇죠.
뚝심을 가지고.
뚝심을 가지고 이거를 네. 투자하신다면은요, 어, 이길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는, 이게 큰 수의 법칙을 얘기하는 건데요. 어, 요 얘기는 나중에 또 재밌으면은 나중에 다음 주에 한번 또 <laughs> 얘기를 드리도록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타이밍보다는요, 어, 얼마나 오랫동안 가져갈 수 있는지 요거에 대한 거를 확인하고 투자를 시작하시는 게 옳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